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욱의 파워 인터뷰입니다. 저희 현대에이치씨엔 충북방송에서는 사 일오 총선을 맞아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을 위해 충북도 내 지역구 예비 후보들과의 인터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 흥덕구 미래통합당 정우택 예비 후보님을 모시고 총선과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출연 기준은 한국갤럽조사연구소에서 실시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정당 지지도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 기준 전국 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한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정의당의 청주지역 총선 후보자들을 한 명씩 초청했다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우택 후보님 자리하셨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과 함께 출마의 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흥덕구로 어, 출마하게 됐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으로서는 어, 흥덕구에서 어, 지난 십육 년 동안 한 명도 국회의원을 만들지 못한 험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번에 반드시 제가 어, 흥덕구를 탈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제 흥덕구도 이제는 변화해야 됩니다. 십육 년 동안 안주해왔던 모습에서 탈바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문재인 정권의 중간적 평가 성격이 지금 강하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무서운 민심이 이번에 흥덕구에서 표로 연결이 돼서 문재인 정부를 응징하는 표심이 드러나는 그런 흥덕구가 될 것을 저는 기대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성원해 주셔서 우리 저의 당선은 물론이고 미래통합당이 국회의 제일 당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본격적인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지역구를 옮기셨습니다. 그동안에 상당구에서 흥덕구, 험지인 또 흥덕구로 자리를 옮기셨는데, 예, 텃밭인 상당구를 떠나서 흥덕구 출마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당의 지금 제일의 목표는 이번 국회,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미래통합당이 제일 당이 되어야 된다는 지상 목표가 있습니다.
네. 예.
지난 이십 대, 지금도 현재 이십 대 국회입니다만은 이십 대 국회에서 보니까 의석수가 모자라서는 그 이 문재인 정부의 그 만행이라고 그럴까요? 오기의 독선에 찬 행동을 제압할 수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일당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한 의석이라도 더 확보해서 일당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그동안에 사실 흥덕구는 저희 미래통합당으로서는 험지라고 그래서 어, 당선권이 굉장히 어렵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우리 당내에서도 있었습니다.
예.
이번에 공관위에서 어, 저를 차출해서 흥덕지구를 전략지구로 삼고 저를 지사 지낸 저를 거기다가 아, 차출한 것은 흥덕구를 반드시 이겨야 된다. 더군다나 흥덕구는 어, 노영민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이 삼선을 한 곳이고 또 지금 어, 도종환 의원도 친문 세력의 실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중앙에서 볼 때는 아, 그 흥덕구가 아, 친문 세력의 텃밭인데 여기에 정우택이를 투입함으로써 아, 이번에 문재인 정부와 싸우는 대표적인 어, 충청도 지역이고 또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으로 우리 당에서는 그, 만들었습니다. 아마 이번에 흥덕구에서 바람이 일면은 청주는 바람개비 같이 같이 돌아가는 어, 그 선거구이기 때문에 에, 흥덕구의 바람이 또 다른 선거구에 영향도 미칠 것이고 또 다른 어, 상당구나 또 다른 서원구나 청원구에서의 바람도 다시 흥덕구로 올 것이기 때문에 요번이야말로 흥덕구를 탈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아, 해서 이렇게 저를 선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그동안에 저희들이 십육 년 동안 아까 국회의원을 못 냈다고 하는데 거기에 가장 큰 요인 중에는 민주당 후보보다 우리 미래통합당의 후보가 약간 좀 약세가 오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자화자찬은 아니지만 어, 인물면에서 이번에 그, 어, 도종환 의원을 압도할 수 있는 어, 우리 당의 중진을 어, 이번에 흥덕구로 차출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후보님께서 뭐 말씀하시듯이 이번에 그 흥덕구 선거구가 그 장관을 지낸 그 재선 의원과 또 도지사이자 원내대표 출신의 거물급 야당 중진의원이 맞붙는다는 점에서 이번 총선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그 후보님만의 선거 전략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저도 장관을 지냈는데 왜 제 장관 지낸 거는 빼셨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저도 뭐 장관을 거의 이십 년 전에 했다는 말씀을 제가 어, 외람되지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 예, 장관을 이제 저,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번에 뭐 전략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두 가지 요인에서 이번에 승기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아까는 그것도 서두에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구-, 국회의원 선거는 대통령 선거 꼭 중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기 때문에 이 년 반 동안 해온 이, 이 집권 여당에 대한 어떤 평가, 더 심하게 말하면 심판의 성격이 강하게 나타났던 것이 여태까지 예전의 국회의원 선거의 성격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에 더 더해서 정말 문재인 정부와 지금 코로나 사태까지 올 때까지의 그, 어, 소위 부글부글 끓는, 어, 이런 민심, 다시 말씀드리면 경제 폭망, 안보 폭망, 지금 외교까지 폭망된 이런 대한민국을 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우스운 나라를 만든 문재인 정권에 대한 무서운 민심이 이번 선거, 선거에서 표로 폭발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요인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성격의 이번에 사 일오 선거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우리가 인물론에서 다소 어, 약, 약세였다고 한다면 <laughs> 이번에 제가 나옴으로써 인물면에서 오히려 제가 어, 그 상대 후보를 어, 압도할 수 있는, 적어도 인물이라든지 그런 경력면에서 제가 어, 지, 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을 요번에 우리 당에서 어, 어떤 언론에서는 요번에 미래통합당이 저를 어, 흥덕구로 보낸 것을 뭐 신의 한 수로 표현한 언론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런 면에서 요번에 그동안 인물면에서 우리가 져왔던 것을 요번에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인이 요번에 흥덕구의 승기를 가져오는 어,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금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뭐 마스크 대란부터 다른 국가 입국 제한 등으로 중소기업의 경영난, 특히 소상공인들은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 현재 이런 그 탈출구에 대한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대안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은 지금 모든 국민들이 위축돼서 이 코로나 사태에 지금 압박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정부가 정말 대응을 하는데 초기 대응에서 완전 실패를 했습니다. 제가 어느 다른 언론에서는 정말 빵점짜리 그 저 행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 요인은 우리 전문가들, 의사협회에서도 여섯 차례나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 전염병을 막는 가장 근본은 오염원을 막는 것입니다. 그 중국의 후베이성에서 시작한 이 오염원을 춘절 때 뭐 얘기 들어보니까 한 이백만 명 이상의 중국 사람이 우리 한국에 들어왔다고 하는데, 이런 것을 막지 않고 있는 이 정부, 뭐 시진핑의 눈치를 보는 건지 중국의 눈치를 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도 아직도 오염원을 막지 않고 있는 데 대한 아, 이거 초기 대응이 실패했다. 두 번째는 이 정부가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심각할지 모르고 안일하게 대응했다는 겁니다. 대통령 자신도 국민들한테 안심시키려고 했던 의도보다는 안이하게 보, 보고 아, 코로나 곧 종식될 것이다. 또 정부 고위 관료는 공식 행사 마, 뭐 마음껏 해도 괜찮다. 초기에 그런 것을 함으로써 어, 정부가 그렇게 안일한 대응을 하면서 국민, 국민들이 이, 이 곧 종식될 거다 하는 착각을 갖게 했다는 것이고요. 가장 큰 거는 지금 마스크 대란 아닙니까?
네.
지금 대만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사태 초기부터 중국 사람들 출입을 막았습니다. 오늘 어떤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통계를 보여주는데 우리는 확진자가 팔천사백 명이 넘었습니다. 어제 저녁 기준으로 보여준 통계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예.
대만은 백 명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죽은 사람도 대만은 한 명밖에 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중국은 빨리 차단했을 뿐만 아니라 바로 마스크 수출도 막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마스크 수출을 최근에 와서야 뭐, 뭐 팔십 퍼센트 막겠다 뭐 이따위 소리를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런 데에 비해서 지금 마스크 대란을 일어나는, 지금 약국에서 그렇게 하루에 그 저, 그 자기 번호 왔을 때 그 저 마스크 한 장을이나 두 장을 사기 위해서 하루를 소비해야 되는 이런 현실을 만든, 이것은 정부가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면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보고요.
네.
지금 이 사태 대응 방안은 역시 그 강력한 그 방역 활동을 통해서 우선 그 코로나가 더 이상 번지는 거를 막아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아까 중소기업인들 얘기를 하셨습니다마는 지금 그렇지 않아도 경제가 안 돼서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중소기업인들이 아우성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덮친 거 아닙니까? 요번에 국회에서 예산이 약 십이조 가까이 십칠조 칠천억 추경이 통과가 됐습니다.
예, 예.
이걸 정부가 자꾸 그 저 주물럭거리지 말고 빨리 긴급 자원 지원을 필요한 요소 요소에 그 긴급 자원이 투여될 수 있도록 정부가 긴급 예산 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어, 좀, 좀 각, 각계에서 일어나는 요구 사항에 대해서 정부가 신속히 그 의사소통을 통해서 그, 그 활로를 열어주는 이러한 정부의 어, 소위 아주, 어, 활발한 이런 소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엔 지역 현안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엔지 발전소 건립을 두고 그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 도내 시민 환경단체에서는 발전소 건립을 반대하는 서명운동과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데, 또 일부에서는 지역 경제를 위해서 그 필요한 게 아니냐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그 입장과 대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찬반 양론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저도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우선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저는 엘엔지 열병합 발전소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선 그것은 우리 시민들의 건강, 건강권과 생명권을 확실하게 담보할 수 있어야 주민들도 그것을 수용을 할 거 아닙니까? 그것에 대한 어떤 확실한 보장의 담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주민들도 반대하는 것이고 저도 원칙적 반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제가 이십 대 국회 내내 사 년 동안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서 어, 그 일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산업부 장관한테도 주민들의 동의가 수용되는 범위 내에서 수용되지 않으면 이거는 원칙적으로 이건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입장을 뭐 수차 개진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문제는 뭐냐? 그럼 왜 그 에스케이라든지 평택에 있는 그 삼성도 마찬가지지만 왜 자체 전기 공급을 하려고 하느냐?
예.
물론 어, 평택에 있는 삼성은 한전 전기를 쓰기 위해서 송전탑도 건설하고 지중화 시설도 자기네들이 부담하는 이걸 했습니다만은 이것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반도체는 전기가 잠깐이라도 끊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하니까 이 탈원전 정책에 의해서 혹시 전기 수급이 제대로 원활하게 공급되지 못할까 하는 이런 불안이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는 강하게 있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이 정부가 지금 탈원전 정책을 통해서 원전이 있는데도 가동률을 지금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탈원전 정책을 저 빨리 폐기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전력이 안정적 그 수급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구태여 저거를 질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건 정부 정책과 굉장히 연관이 돼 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정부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 발전소를 지려고 하고, 주민들은 또, 또 여러 가지 건강권이나 다른 이, 이 저 먼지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그것을 또 반대하고 있는 이런 악순환을 만든 가장 큰 원인은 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있다 하는 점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번엔 최욱의 파워 인터뷰에서 총선을 앞두고 새롭게 만든 상대 후보가 묻는다 시간입니다. 아시겠지만 정 후보님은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예비 후보와 대결을 펼치실 텐데요. 저희가 사전에 도종환 후보에게 정 후보님께 물어봤으면 하는 질문 두 개를 받았습니다. 그럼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후보가 정우택 후보에게 드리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 정우택 예비후보는 최근 초등 돌봄교실 지원 확대를 약속하셨는데 사 년 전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새누리당 시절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던 초등 돌봄교실 지원 예산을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정부 예산에 단 한 푼도 반영하지 않고 전부 교육청에 떠넘겼습니다. 초등 돌봄교실 지원 확대를 약속하기 전에 과거부터 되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아주 구체 사항이라 아, 제가 그 돌봄교실 확대에 대해서는 뭐 누구도 이의가 없을 것입니다.
예. 네.
지금 구체적 사항이라 그 예산 사항에 대해서 제가 수치까지는 대, 어, 얘기할 수 없겠지만, 그 교육청에 떠넘겼다는 것은 그건 왜 그러냐?
예.
국가 예산을 꼭 그 교육청에 지원하지 않아도 교, 교육청에는 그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 때 세금이 굉장히 많이 그, 어, 거쳤습니다. 그 이 정권이 들어서서 이 년 동안도 매년 거의 이십조 원 가까이 초과 세수가 거쳤습니다.
예, 예.
작년서부터 이 문재인 정부가 마음대로 돈 쓰더니 이제는 재정이 세수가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지금 금년도 아마 저 작년보다 한 일조 팔천억 정도, 이조 이상 아마 그 세수가 펑크가 나지 않을까. 작년보다 적게 들어오는 거죠.
예.
그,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때는 세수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거에 비례해서 지방재정 교부금이 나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방재정 교부금이 세수가 많이 들어오니까 더 많이 나가게 되죠. 퍼센테이지로 나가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교육청이 할 수 있다. 꼭 국가 예산에 포함 안 시켜도 당연한 그 교부금으로도 교, 어, 돌봄 교실이 가능하다. 이런 판단을 내렸을 것으로 어, 제가 그쪽에 전문 분야는 아닙니다만은 만약 예산상의 문제가 있다면 그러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지금 돌봄 교실 문제는 계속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돼서 그게 교육청에 떠넘겼다 해서 떠넘겼다 표현을 해서 뭐 교부금으로 어떻든 어떤 이유에서든 떠나갔다 하더라도 그건 그 교육청에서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네.
그것을 했기 때문에 국가 예산을 못 받아서 돌봄 교실이 중단이 됐다든지 이거 하면은 뭐 문제지만 뭐 그 수혜를 받는 어 우리 수혜자의 입장에서는 돈이 어느 돈이든 그거는 어 상관할 필요가 없다. 그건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돌봄 교실 문제는 계속 뭐 국가 예산이든 교육청이든 계속 확대해 나가야 된다. 여기에는 이의가 없습니다.
네. 자, 도종환 후보가 드리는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흥덕구 공천 과정에서 그 미래통합당 김양희 후보가 그 공천에 탈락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계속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 당내 분란이 선거 끝날 때까지 계속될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입장은 무엇인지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답변 주시겠습니다.
그건 민주당에서 저한테 얘기할 게 아니라 그 집안 단속부터 먼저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제세 의원은 왜 반발하고 저렇게 무소속 뭐 오늘인가 내일인가 뭐 선언까지 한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예, 그 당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남의 당까지 걱정해 주니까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게 뭐 우리 정치를 뭐 다 해보지만 공천이라는 것이 당의 중앙당의 결정에 따라서 당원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예.
아, 평소에 내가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내가 당연히 공천받아야 된다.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예.
중앙당에서 봤을 때 누가 가장 경쟁력이 있느냐. 아, 경쟁력 또 예비 후보 갖고서는 상대 후보를 이길 수 없다 그럴 때는 또 전략 공천이라고 그래서 어, 다, 어, 우리 야구에서도 대타를 내보내는 식으로 그렇게 내보내는 것이 우리 공천의 관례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다만 김양희 씨의 경우에는 어, 그동안 자기가 노력한 것에 대해서 이번에 공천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아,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는데 이번에는 어, 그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대승적 견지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우리 당이 일당이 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과 싸우는 입장에서 어, 본인이 가슴이 아프더라도 그걸 참고 우리 미래통합당이 일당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해 주시는 것이 정말 선당 후사의 당원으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유권자가 묻는다 순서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흥덕구 운천동에 사는 박일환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지나 그 오송역 이용 인원이 줄고 있는데 그 지금 세종역까지 설치한다고 그러는데 여기에 대해 무슨 그 방침이 있습니까?
네, 잘 봤습니다.
네.
그 세종역 설치 논란, 또 그리고 답보 상태를 거듭하고 있는 오송역 활성화 관련에 관한 그 질문인데요.
네.
그 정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이 도종환 의원이 지금 흥덕구의 현역 의원으로 지금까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민주당의 당대표는 이해찬 대표가 바로 옆에 세종시가 지역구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 그 이해찬 대표가 세종역을 뭐 하겠다고 하니까 여기 현, 현역 의원이 오송을 지역구에 둔 현역 의원이 한마디 말도 못했어요.
예.
아마 왜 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대표가 무서워서 못했는지 아니면 직무유기를 못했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그렇게 됐기 때문에 요번에 만약 제가 어, 이쪽에 맞는다 그러면 제가 이해찬 뭐 대표 요번에는 또 국회의원 안 나온다고 그래서 또 모르겠습니다만은 세종시를 압도할 수 있는 이쪽에 그 무게 있는 중진 의원이 그것을 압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오송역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우리 도민들이 오랜 기간 동안 싸워서 오송역을 호남, 호남선과 경부선이 분기되는 분기역의 의미를 갖게 하고 또 세종시의 관문역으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투쟁해왔던 산물입니다.
예.
이 오송역이 지금 그 중요한 역사성에서 지금 또 필요성에서 지금 오송역이 자꾸 퇴보를 하는 거예요. 세종역을 건설하겠다는 정부 여당 대표의 말에 이것이 조금 쇠퇴되고 있고 또 우리 도도 왜 오송 쪽을 빨리 그 예전에 제가 이천십 년까지 지사할 때 제가 주장했던 것처럼 오송 역세권 개발에 그동안 손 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오송을 가보니까요.
예.
이천십 년 제가 지사가 그만둔 후부터 지금까지 시계바늘이 멈춰 있더라고요.
예.
오송에 하나도 그동안에 그 뭐 집이 조금 더 들어온 거 빼고서는 뭐 질병관리본부나 식약처나 스물아홉 개 공공기관 그거 저 지사할 때 제가 유치한 것이고 첨단의료복합단지 유치해서 거기를 제가 바이오 메카로 만들겠다고 하는 그 꿈이 지금 하나 실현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송이 이 도에서도 오송 역세권 개발 문제라든지 이것을 지금 손 놓고 있는 그 결과로서 지금 아까 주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움을 가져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저 그 국가 철도망 계획, 계획에서 중부 내륙선 문제라든지 오송 연결선 문제 여기에서 오송역이 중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정부에다 얘기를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오송, 오송의 오송 역세권 개발을 위한 조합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분들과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오송 역세권 개발을 그 당시에는 참 제가 지사할 때는 적기였는데 이 적기를 놓쳤기 때문에 지금 어, 어, 적기에 놓치지만 그래도 이걸 어떻게 앞으로 어, 역세권 개발을 해나갈 것인가, 조합과 긴밀한 소통, 또 도와 정부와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오송 역세권 개발 문제에 관심을 갖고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오색 역세권 발전에 관심을 갖고 적극 노력해야 된다는 답변하셨고요. 자, 이번엔 흥덕구 관련된 어, 질문 드리겠습니다. 흥덕구 발전 여러 가지 숙원 사업도 많습니다. 흥덕구 발전을 위한 후보님의 대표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역시 그 오송은 아까 제가 바이오 메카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만은 어 이제 세계적인 바이오 클러스터를 조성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송의 국가 제삼, 제삼 국가산단, 이게 추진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여기에 에, 의원이 그것을 앞장서서 그 성공적으로 이끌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네.
또 바이오 벤처 쪽에 우리 창업 지식센터 건립이 한 사백오십억짜리 사업이 있는데 이것도 반드시 유치가 돼서 성공적으로 갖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두, 두 번째로 꼭 얘기하고 싶은 건 뭐 경제 분야는 제가 전공 분야고 제가 경제특별도를 내걸었던 지사이기 때문에 그런 경제적 측면에서의 산업 발전 측면은 제가 다시 한번 꾸준히 추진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제, 지금 와서 제가 아, 지역구를 맡고 좀 들여다보니까 뭐냐면 산업단지가 자꾸 아파트 단지랑 이제 밀접하게 이렇게 연관이 되니까 정주 여건이 굉장히 악화가 됐어요.
예.
예를 들면 어, 이제 산업단지가 가까이 있으니까 산업 폐수 문제라든지 또 뭐 음식 쓰레기 이 처리시설이 제대로 안 돼서 거기서 오는 악취가 아파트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런 정주 여건, 또 통학에서 또 애들이 통학하는데 통학버스의 노선이 좀 어, 어려워서 애들이 어, 진짜 통학하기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이런 정주 여건 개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하수관 정비라든지 또 상수도를 깔 거는 깔고 이렇게 해야 될 정주 여건 개선에 에, 요번에는 어, 제가 당선이 된다면 저는 그런 여건, 여, 삶의 질 향상, 정주 여건 개선 여기에 조금 더 주안을 둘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정주 여건을 개선하시겠다라는 공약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존경하는 우리 흥덕 구민 여러분, 이번에 에, 그 흥덕으로 출마함으로써 저는 어, 문재인 정부의 친문 세력과의 싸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종환 의원과 싸움을 하러 흥덕구에 온 것이 아니라 문재인 세력을 응징하는 우리 흥덕구민의 성숙한 민주의식을 믿고 흥덕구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이번에는 무서운 민심으로 우리 흥덕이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전국의 가장 상징적 지역으로서 문재인 정부를 저는 평가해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흥덕이 그동안 민주당이 십육 년 동안 해오면서 안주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아까 말씀 올린 것처럼 흥덕구가 제가 지사할 때하고는 다르게 이 시계바늘이 멈춰졌습니다. 제가 흥덕구를 변화시키겠습니다. 흥덕구를 확 변화시켜서 제가 정치 일 번지 상당구에서 지역구를 옮긴 흥덕구를 우리 경제 일 번지로 바꿔놓겠습니다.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정우택이면 그때 지사할 때 여러 가지 활동을 봐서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주실 거라 감히 믿습니다. 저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그런 혼심의 힘으로 우리 흥덕구를 변화시키는데 그동안 변화하지 못한 안주된 모습에서 가장 확 변할 수 있는 흥덕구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정우택이를 믿어주시고 또 국회 중앙에 올라가서도 가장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국가적으로도 아주 없어서는 안 될 인물, 또 우리 청주 흥덕에서도 또 청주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정치인으로서 제 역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정우택한테 힘을 실어주시고 꼭 도와주시고 꼭 밀어주시고 당선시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꼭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후보님 아무쪼록 이번 총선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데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욱의 파워인터뷰 다음 이 시간에는 청주 흥덕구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예비 후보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